인도자 되시는 하나님, 항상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가 여호와를 신뢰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며 인도대로 따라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성경에 자세히 기록되었다는 것을 알고 성경을 가까이 하고 성경절들을 암송하게 해주세요. 행동하는 말과 생각도 하나님의 지도를 따라가기로 결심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무겁고 답답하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비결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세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도 성경을 펴게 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기 위해서 기다리고 최선을 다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